망고가 아니야 이거.
안녕하세요. 2, 3학번 김혜리입니다.
스피 망고 원래 이거잖아.
오늘 총의치기공학 실습 수업으로 인공치아 구치부 배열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잠깐만, 스피 망고 집중하느라 밀리스 망고를 못 봤는데?
치아 배열할 때에는 전치부 먼저, 육전치 먼저 배열을 하고 배열 시에 상악 먼저, 그리고 배열할 때 중절치, 양측 중절치, 이후에 양측 측절치, 양측 견치 순서대로 배열하고 이 다음에 하악 중절치, 양측 측절치, 그 다음 견치 순서대로 육전치를 배열을 했습니다.
아니, 나 아직 안 했는데. 스피 망고 원래 이런 거 아니야? 너랑 나랑
이후에는 상악법 통해서 이 구순접선 라인과 가상 교합 표면 생각해서 1소구치, 2소구치, 1대구치, 2대구치 식으로 배열을 했고, 양측 상악 모두 구치부까지 배열이 됐으면 이제 상악 교합에 따라서 하악 구치부 배열을 진행하는데, 이때 제1대구치의 경우 치아가 가장 크고 교합에 영향을 가장 많이 주는 치아이기 때문에 1대구치 먼저 배열하고 그 앞에 2소구치, 그 다음에 1소구치, 그리고 2대구치 순으로 배열을 해줬습니다.
아니, 너희 둘이 먼저 가 있을래? 나 병서랑 하고 갈게. 아니, 지금 하자고 나 하다가 그럼 그렇게 하는 거야. 지금 몇 시야? 와우. 아니, 나 진짜 궁금한 게 이게 뭐가 우측이고 뭐가 좌측,
마지막에 1소구치를 배열을 해주는데 이 1소구치가 배열 시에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이렇게 문제가 발생할 때에는 이 견치에 맞닿는 인접면, 즉 근심면을 조금 삭제를 해서 배열을 handpiece로 삭제한 후에 배열을 한다고 배웠습니다.
우측 좌측 구분을 못 하겠어. 어떻게 하는 거야? 너네 개혁 콘서트 준비해?
오늘 사실 정석대로 배열한 게 아니라 이제 상악 치아를 먼저 배열하고 하악의 교합이 맞지 않아서 거의 조립하듯이 하나하나 껴서 하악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어, 레디시.
그래서 뒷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양쪽 구치부가 너무 내려가 앉지 않도록 설정을 해줬습니다.
와, 야, 웃기다? 아니야, 아니야.
아직까지는 좀 많이 어렵고 너무 어려워서 조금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되어야겠다고 만들면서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 무슨 브레이크 콘서트야, 또. 아, 진짜. 아니, 그런 거 쟤네는 입에서 당했어.
그러면 다음에 한번 다시 교합제부터 제대로 만들고 그 전에 기초상도 제일 만들어서 제대로 만들어진 교합상에 인공치아를 배열을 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